어, 교사, 우리가 이제 이 대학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교사 모임을 가지는데, 어, 여기서 이제 제가 이렇게 에, 시작하고 앞으로 해나갈 계획은 뭐냐면은, 어, 조금 이렇게, 어, 뭉뚱그려서 하는 내용 있잖아요. 이렇게 메시지로 하는 그런 내용도 있지만, 어, 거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조금 이제 세밀한 쪽으로, 그러니까, 어, 법을 만약에 우리가 말을 한다면은, 에, 법에 이 하나의 그, 어, 세항이 있고, 그 다음 그 밑에 구체적인, 어, 실현 방안에 대한 것은 이제 세세항이다 그러고, 또 그거에 대해서 또 하부 세항이 또 이렇게 준비가 되고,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어, 그런 지침들을 쭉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예를 들면은, 어, 저번에 이제 교환이 우리가 연초에 준비됐던 것처럼 나눠드린 것처럼, 어, 교사가 무엇을 준비할 것인가, 또, 어, 어떤 내용을 가지고 이렇게 인도받을 것인가 등등, 어, 어떤 아이들의 뭐를 우리가 양육하기 위해서 이것을 해야 되는가, 뭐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어, 시간을 이제 통해 갖고, 오늘은 전체적인 메시지지만, 어, 다음 달에는 좀 더 우리가 주중사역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런 거, 그동안 이제 제가 포럼을 많이 들었잖아요. 어, 그게 지금 들으면서 느끼는 게 아직 잘 안 되는 부분이란 말이에요, 다들. 그래서 그거를 이제 되는 쪽에 대한 거는 알고는 있어야 되거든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에 대해서 이제 그런 내용들을 좀 진행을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우선 오늘, 어, 교사라는 그 의미가 우리가 뭔가를 알아야 돼요. 교사. 자, 우리가 지금 교사라고 하는 음, 직분을 갖고 있는데, 아, 이게 이제 어떤 의미를 갖고 있어야 되냐. 교사. 이게 이제 뭘로 이해됩니까? 이걸로 이해를 해야 돼요. 자, 이러면은 내가 교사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응답이 되는 거예요. 교사가 축복의 기회니까. 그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직분이 전도자인데, 그 전도자는요, 좀 어떻게 보면 이제, 어, 잃어버린 영혼을 찾는 거잖아요. 그러면 찾았다 그러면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누구겠어요? 찾은 영혼들을요, 양육해서 세우는 사람이에요. 사실은 더 중요한 게요, 세우는 사람이 더 중요해요. 애를 낳는 사람이 중요합니까? 키우는 사람이 중요합니까? 이래 보면은 둘 다 중요하지. 낳았으니까 이제 키워야 되는데, 어떤 의미에서는 키우는 사람이 더 중요해요. 그래서 키우는 사람을 보고 엄마라 그러지, 낳은 사람 보고 엄마라고 안 하거든, 잘. 만약 키우는 사람이 나중에 자기 앞에 있다면은 그게 엄마가 되는 거예요. 그만큼 교사는, 어, 영적으로 보면 굉장히 최고 축복의 기회다, 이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어, 어떤 그런 축복의 기회냐, 세 가지 축복의 기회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는 교사라는 이미지가 주는 축복이 어, 세 가지입니다. 자, 첫째는요, 교사는요, 어, 그 우리가 맡은 렘넌트들 있잖아요. 이 렘넌트들이 뭐를 바꿔주냐? 뭐를 바꿔주는 축복의 기회냐? 그러니까 우리를 통해 가지고 그 아이들의 영성을 바꿔주는 그 기회가 되는 거예요. 이제 어마어마한 거죠, 어떻게 보면. 이 아이가 커가지고 뭐가 될지 몰라. 대통령 될 수도 있고 아무것도 모릅니다. 근데 박정희 대통령이 어, 국민학교 육 학년 때까지 교회를 다녔어요. 어릴 때. 그럼 이제 주일학교 다녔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밖에 비가 많이 오는 날 흙탕물을 막 이렇게 뛰어놀다가 교회 마룻바닥에 이제 신을 신고 올라간 거예요. 그 교사가 그걸 보고 야단을 쳤겠죠. 근데 좀 심하게 쳤는 거라. 그러니까는 박정희 대통령 마음속에 에이, 교회 안 다녀. 그거 집어쳐버린. 그래가지고 대통령 한 명이 믿음의 사람이 나올 수 있는 기회가 없어져 버린 거예요. 교사가 놓친 거 아닙니까, 결국은. 물론 뭐 교사가 놓친 건 아니고 그분의 상태가, 영적 상태가 이제 그렇게 된 거겠죠. 아, 그런데 네, 일단은 우리가 아이들 속에 각인, 아, 이 각인된 것을 이거를 바꿔주는 어, 이걸 알아야 돼요. 각인된 것을 바꾸는 축복의 기회다. 교사가 그런 거예요, 지금. 내가 우리가 교사를 맡으면서 교사 직분이라는 걸 할 때, 어, 저는 이제 제일 처음 했던 게 청년부 부장부터 시작했거든. 교회 와가지고 은혜 받고 나한테 맡긴 게 청년부 부장 하라더라고. 거기 청년부는 대부분 외대생이었어요. 그러니까는 뭐 언어는 다양하게 하는데 주로 영문과가 많았고, 영문과 중에도 영어를 잘하죠. 그러니까 어, 선교사 한 명이 있었는데 어, 애니 선교사라고 이제 에, 왔었는데 그 전부 다 막 영어를 다 해. 그리고는 이제 뭐 스페인어 하는 사람도 있고 뭐도 있고 외대생들이 대부분 한, 한 열 명 정도인데 그거를 이제 나한테 맡기더라고. 그 내가 아, 상당히 부담스럽더라고요. 청년 부장 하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그 청년들하고 같이 이렇게 생활을 하면서 선교사님도 만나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그 속에서 했던 게 기억이 나요. 제일 처음에 신앙생활 한 지 얼마 안 되는데 저한테 그걸 맡기더라니까. 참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었죠. 근데 이런 원리를 모르고 했다니까. 알았으면 달랐을 건데. 알았으면 내가 이 축복 속에 있다는 걸 알았을 건데. 그냥 이렇게 밥이나 사주고 뭐 놀아주고 이런 게 내가 해야 되는 건 줄 알았다고. 그게 아닌데.
그러니까 교사가 뭘 하는 건지를 알면 답을 찾을 거란 말이에요. 그 열쇠를 오늘, 오늘 나누는 거예요. 교사라고 하는 거는 축복의 기회인데 어떤 축복의 기회냐? 세 가지를 바꾸는 축복의 기회다. 누구에게요? 아이들에게. 렘넌트들에게. 렘넌트 속에 각인되어 있는 것을 바꾸는 축복의 기회. 그 각인이 뭐가 되어 있는데요? 아, 영적, 열두 가지 영적 문제가 각인됐어요. 자, 그 아이들 렘넌트 속에 영적 문제가 각인됐는데 열두 가지나 각인됐다니까, 지금. 이 열두 가지 재앙이요. 창세기 삼 장, 창세기 육 장, 창세기 십일 장 문제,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의 문제, 그죠? 그 다음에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 문제, 합치면 열두 가지 문제. 그게 아이들 머릿속에 각인돼 있다고 지금. 이거를 바꾸는 역할이 교사가 하는 거예요. 얼마나 굉장합니까? 박정희 대통령을 만약에 그런 영적 문제를 발견했다면, 아, 쟤는 당연히 흙탕물 속에서 진흙발로 올라올 수밖에 없는 아이다 하고 받아들였을 거예요. 그러고는 그 아이를 치유하고 회복시켜서 믿음의 대통령으로 만들었을 건데, 이건 몰랐으니까 그냥 야단 꿀밤 주고는 막 야단하고 욕하고 이랬겠죠. 그러고 떠나, 교회를 떠나버렸다. 그 이후로는 교회를 안 갔대요. 자, 이런 거 보면은 마음이 좀 안타깝단 말이에요. 우리 이런 걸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아이들 렘넌트 속에 제일 심어줘야 될 게 뭐죠? 나이가 어릴수록 더 깊이 각인됩니다. 이거 이제 이해하고 있어요. 태영아, 유, 태아부, 영아부, 유아부, 요 세 부류는요, 그냥 막 스펀지처럼 흡수해버려요. 그때 영적 문제가 가득한 가정에서, 영적 문제가 가득한 부모 아래서, 영적 문제가 가득한 환경 속에 자라면 그 아이는요, 영락없이 나중에 시달리는 아이가 됩니다. 이걸 우리가 이해를 하고, 그러면 그 아이 속에 들어가 있는 세상 것들을 우리가 바로 잡아주는 시간표를 가져야 되겠다. 이제 요걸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래서, 아, 요거를 이기는 힘을 공급해 줘야 된다. 교사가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힘의 방향을 공급해 줘야 돼요. 그래서 세 가지 힘. 이 세 가지 힘을 공급함으로 말미암아 이 아이들을 각인을 치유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세 가지 힘이 뭡니까? 세 가지 힘이 성경 삼위일체 하나님처럼 세 가지 힘이란 말이에요. 그게 바로 뭐죠? 어, 하나님, 그 다음에 예수님, 성령님의 힘이에요. 자, 하나님의 힘이 뭐죠? 세 가지 힘. 어, 하나님, 그리스도, 성령.
이 하나님의 힘은 말씀입니다. 다른 게 아니고 로고스라고 합니다. 그리스도의 힘은요, 전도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이에요. 성령님의 힘은요, 기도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힘을 잘 이해하고 계셔야 돼요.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그게 바로 말씀, 전도, 기도를 말해요. 그리고 이게 또요, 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 사도행전 일 장 삼 장 팔 절하고도 연결되어 있어요, 이게. 그렇죠? 그러면서 하나님은 뭐죠? 그리스도는 뭐죠? 그리스도는요, 어, 그리스도는 유월절. 유월절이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피를 말미암아 재앙이 진행하니까. 그러면은 이 성령은 뭐죠? 오순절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요, 수장절입니다. 자, 이게 지금 제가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쓰는 세 가지 힘들에 대한 내용이에요. 이것도 세 가지 힘이고요. 이것도 세 가지 힘이고요. 이것도 세 가지 힘이고, 이것도 세 가지 힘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 연결되어 있는 내용들이 이게 세 가지 힘. 세 가지 힘이 뭐죠? 성부의 힘, 성자의 힘, 성령의 힘. 그 다음에 세 가지 힘이 말씀의 힘, 전도의 힘, 기도의 힘. 이걸 말하는 거예요. 사실 이 두 가지 끝나는 거예요. 이게 세 가지 힘이에요. 이거 가지고 뭐 하라고요? 아이들 속에 각인된 거를 회복시켜주라. 각인된 거를 바꿔주라는 거예요. 이 세 가지 힘 갖고. 그래서 사모오늘이라고 그래요, 이게. 그래서 아이들한테 홀로 다락방 한다 그랬죠. 홀로 다락방. 자기 스스로가 말씀과 기도와 전도를 잡으면서 인도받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라는 거예요. 그게 이제 우리가 미션입니다. 이게 교사들이 해야 되는 미션. 그럼 내가 안 해보고 전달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내부터 해봐야 돼요. 그것만이 살리는 길이니까. 각인을 치유하려면은 교사가 먼저 삼오늘을 해라. 그렇게 시작해야 돼. 중요한 내용이에요. 자, 그래서 어, 결과적으로는 이걸 통해 갖고 복음을 어떻게 해요? 누리는 훈련을 자꾸 시키는 거예요. 복음을 누리도록 각인된 걸 바꿔주라는 거예요. 우리 속에 얼마나 많은 것들이 상처가 여러 가지가 각인되어 있습니까? 어릴 때 들어간 것이요, 안 바뀝니다, 쉽게. 바꾸려면은 이 세 가지 힘밖에 없어요. 뭘 하더라도 세 가지 힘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세 가지 힘을 합치면 하나가 되는데 그게 뭐죠? 그리스도. 이게 그리스도예요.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 하면 이상하지 않습니까? 복음, 그거예요, 바로. 복음의 힘, 복음의 능력, 복음의 체험, 복음의 결과, 복음의 응답, 복음의 삶, 뭐 전부 다 말은 그렇게 하지만 전부 다 각인 치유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걸 다 해가지고. 두 번째는 그러면은 어, 이 내용을 가지고 그럼 어떻게 되냐? 이런 거를 치유를 한다면 두 번째는 새로운 각인.
이걸 심어줘야 돼요. 새로운 각인의 기회. 그러니까 우리는요, 저 렘넌트 속에 들어가 있는 옛날 각인을 뽑아내고 새로운 각인을 집어넣어 주는 거예요. 그게 교사가 해야 돼. 그 굉장히 축복된 자리란 말이에요. 그 새로운 각인이 뭐죠? 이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 새로운 각인 딴 게 없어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세 가지 힘을 각인시킨 거예요. 말씀, 기도, 전도 각인시키고, 성부, 성자, 성령 각인시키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 그 다음에 이 예수는 그리스도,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 각인시켜주고, 그 다음에 오순절, 수장절, 그리고 유월절, 이거 각인시켜주는 거라면 결국은 이것이 바로 세 가지 힘을 각인시켜주는 내용이 돼. 이게 새로운 각인이 되는 거예요. 옛날 잘못되어 있는 각인을 뽑아내고 새로운 각인시켜주는 것이 열쇠다. 그거를 누가 하냐? 교사가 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찾아내셔야 돼요. 답을 그럼 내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세요 하는 거는 앞으로 이제 해나갈 얘기지만, 여기에 대한 고민을 안 하고 교사를 한다 그러면요, 방향을 잃어버린 겁니다. 이 고민을 늘 하셔야 돼요. 제가 지금 이제 한 이십 년 이상 쭉 걸어온 것도 이 고민하고 걸어온 건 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맞춰가지고 찾아내고, 어, 방향을 정하고 뽑아내고 이렇게 하시죠. 방향은 어떤 것이 되죠? 방향. 자, 방향을 우리가 알아야 되죠. 그럼 이걸 하기 위한 방향, 새로운 각인을 심어주기 위한 방향은 뭐겠냐? 어떤 방향을 정해갖고 가냐? 이게 바로요, 삼오늘입니다. 오늘, 오늘 내가 인도받을 오늘의 말씀, 제가 옛날에 그 큐티 교재 나오는 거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말씀 보고 기도하고, 우리는 이제 양육을 했죠. 전도라기보다는 말씀, 기도, 포럼 요거를 계속 했던 게 옛날부터. 그래가지고 계속 해왔어요. 그러다가 이제 지금 이제 온 곳이 기도 수첩까지 왔잖아요. 그런데 결국은 이게 뭐냐, 삼오늘이지만 이게 다르게 말하면은, 어, 홀로 다락방이라는 거예요. 자기가 스스로 혼자 사는 다락방, 그게 바로 삼오늘이에요. 이게 말은 바꿔갖고 삼오늘 하는데, 어, 오늘의 말씀을 쫙 보고, 어, 기도하면서 힘을 얻었고, 그 다음에 내가 전도 스케줄을 가지고, 어, 인도받는 거, 그게요 옛날부터 있었던 홀로 다락방입니다. 홀로 다락방은 누구를 살리는 겁니까? 자기 자신을 살리는 거예요. 자기가 살지 않으면 남 못 살립니다. 기본 원리가. 내가 맨날 헤매고 방황하는데 어떻게 남을 살립니까? 자기가 살, 살아야 남을 살리니까 자기가 영적으로 이렇게 충만해 있어야 된다. 그게 홀로 다락방이라니. 그래서 이거 갖고 우리가 새로운 각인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뭐에 도달하도록, 목적지가 뭐죠? 아이들이 어떻게 세워지도록 합니까? 영적 서밋이 되도록.
이거 되도록 만드는 거예요. 최고 탑이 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영적으로 아이들이 정말로 고지를 정복하고 그 비밀을 누리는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목표예요, 이게 바로. 이 세 가지. 그래서 새로운 각인이 되면 이래 돼버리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어, 뭔 기회냐. 이 새로운 각인 중에서도 특별히 영적인 각인. 아이들한테, 렘넌트 후대들한테 영적인 각인을 심어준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있는 게 옛날 옛 각인, 망할 각인이거든요. 열두 가지 재앙의 각인이 어릴 때부터 파고들어서 실패하게 만드는 각인이 있단 말이에요. 이게 나중에 나타나요, 결국은. 그런데 우리는 교사가 돼서 새로운 각인, 이 각인을 다시 무너뜨리고 변화시켜갖고 새로운 각인을 심어주려는데, 그 새로운 각인을 통해갖고 영적 서민을 만들려면 그 중에서도 어떤 각인을 하냐? 영적 각인을 새롭게 심어줘야 돼요. 자, 이 흐름을 아셨죠? 교사가 이거 해야 돼요. 그러면 영적 각인을 아이들한테 심어서 재창조를 이루, 이루도록 만들려면 어떻게 되겠는가? 이게 이제 우리가 해야 될 내용이 돼야 돼요. 네, 그 첫째가 바로, 어, <clears throat> 먼저 뭐가 돼야 되냐면요. 우리가 반드시 먼저 돼야 될 게 제자가 돼야 돼요. 내가 제자가 되지 않으면은 제자 안 붙습니다. 우리가 제자가 돼, 제자의 삶을 살아야 돼요. 제자란 게 뭐, 뭐, 뭐가 제자인데, 그럼? 제자는 딴 거 아니죠. 그리스도처럼 사는 게 제자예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인생이 제자죠. 예수님이 모델이고, 예수님 하셨던 뜻, 예수님 하셨던 행동, 예수님이 하셨던 생각, 내용, 이거 하는 것이 제자입니다. 그래서 그럼 그 예수님처럼 하는 이 제자를 통해서 반드시 나오는 게 뭐겠어요? 제자를 통해서 제자가 나오죠. 그러니까 제자를 통해서 그거를 다르게 표현하면은 다락방이 진행됩니다. 제자면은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양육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 다락방을 통해서 뭐가 나오죠? 제자가 나와요. 저게 돼야 돼요. 그 최종 목적이 이겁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가지고 내가 렘넌트를 딱 세웠는데 이 아이가 영적으로 시달리는 아이였는데 그걸 변화시켜가지고 새로운 각인을 심어줬는데 그 중에서도 영적인 각인을 심어주려면은 이 아이를 통해서 내가 제자가 되고 내가 다락방을 해가지고 그 아이가 재생산돼서 또 제자의 삶을 사는 것. 다시 말하면 전도를 하려고 그러고 기도를 하려고 그러고 말씀 읽으려고 그러고 다른 친구들 막 데려오는 아이가 되고 막 이런 수준이 돼가는 거예요. 이게 일어나면은 우리 교사 역할을 제대로 한 거예요. 말하자면은 가지를, 나는 포도나무이고 너가 가지인데 나한테 붙으면서 열매를 맺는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고 내가 너희를 택하였나니 어, 계속적으로 열매가 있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목적은 열매 맺는 삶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제자의 삶이라는 것은 내가 이 말씀 운동 통해 가지고 계속 열매를 맺어가는 인생이 돼야 되는 거예요. 아까 똑같은 거예요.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또 찾고 또 찾고 또 찾고 또 찾고 계속 찾을 수 있는 사람, 그게 제자죠. 그럼 그 제자가 양육을 해서 또 다른 사람들을 세우고 제자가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이. 그럼 나한테 있었던 사람들이 다 제자가 돼요. 그 말은 그 사람 통해 갖고 다른 사람들을 살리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게 재생산이라고 해요. 그럼 이제 제가 광명에 있을 때, 어, 처음에 막 찾아왔어요, 우리 저한테로. 그래가지고 가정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던 분이 있었거든요. 그 약업사 같은 거 했었어요. 근데 그 아이도 막 좀 별나고, 부인도 맨날 밤 막 열두 시에 나가고 새벽 세 시에 들어오고 막 이상한 채팅을 하는지 뭘 하는지 맨날 그랬다고. 그래가지고 뭐 이혼을 한 해 만에 그러고 막 몇 년을 그러고 그랬어요. 나중에 이제 딱 그 문제를 딛고 일어나더니 이분이요, 제자가 됐더라고, 사실은. 내가 하는 다락방에 다 따라다녀. 그리고는 자기도 똑같이 제가 부부 다락방 시작해가지고 한 열 팀 정도 늘어나니까 자기도 시작해가지고 나중에 열다섯 팀 되더라고. 그리고 하고는 가는 약업사마다 만나는 데마다 복음 전하고 양육하는 거예요. 쉬는 저 낮에 약 들고 가가지고 한약재 있잖아요. 갖다 놓고는 거기 영접시키고 복음 전해가지고 다락방하고 이러하더라고. 그래가지고는요, 많이 살렸어요. 근데 그 사람이 제자를 낳고 그 제자가 된 사람이 또 제자를 낳고 재생산이 되더라고. 그 이런 식으로 뭐가 일어나야 된다. 우리 서인이 알아요, 누군지. 내가 누구 얘기하면. 근데 그런 일을 한다니까. 그게 제자라고. 그, 그게 뭐냐면은 이 오래된 영적 문제에 시달렸던 사람이 그 사람으로 볼 때 새로운 각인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재생산의 역사가 일어났던 거죠. 그 문제 속에서 사건 속에 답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교사가 되면은 이런 순서를 잘 이해하셔야 돼요. 이제 강론에 들어가면은 그럼 다음 시간에 주중사역은 어떻게 할 것인가? 주일 사역은 어떻게 할 것인가? 전화사역은 어떻게 할 것인가? 뭐 이런 거는 이제 개별적으로 나올 수 있겠죠. 그거는 이제 앞으로 한 달 한 달 보면서 하는 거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이런 거라면 이거 가지고 찾아내셔야 돼요. 네. 이 정도로 해서 말씀을 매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잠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세 가지 기회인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우리의 앞에 놓이는 저 후대들이 우리의 미래요, 우리나라의 미래요, 세계 전체 미래인 것을 깨달아 어떻게 하든지 간에 그들 속에 각인되어 있는 잘못된 각인을 치유하고 새로운 각인을 우리가 더하여 주고, 또한 아버지 그 각인 중에서도 영적 각인을 아버지 이룰 수 있는 기회라는 사실을 알고 아버지 교사의 직분을 잘 감당하는 우리 산돌선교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참된 축복의 주역으로 모든 교사님들을 축복할 것을 믿사옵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